대한민국 자랑스런 누리호가 위성 13개를 싣고 분리에 성공했습니다. 누리호의 발사 장면을 연속해서 보시고 분리 과정도 보시겠습니다.
8, 7, 6, 5, 4, 3, 2, 엔진 점화. 누리호가 발사되었습니다. 4, 3, 2, 누리호가 발사되었습니다. 4, 3, 2, 엔진 점화. 이륙, 누리호가 발사되었습니다. 4, 3, 2, 엔진 점화. 이륙, 누리호가 발사되었습니다.
누리호가 아름다운 원형 불빛을